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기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집니다. 거짓 교사들의 이 위협에 맞서 강력하게 경고한 이 바울은 이제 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가져야 할 새로운 사고방식과 새로운 생활 방식을 제시합니다. 거짓 교훈이 교회 밖에서 침투하는 적이라면 오늘 본문에서 다루는 주제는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적이 나오게 됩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는 위의 것을 생각해야만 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영광스럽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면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늘에 속한 모든 이 신령한 복에 마음을 두어야만 합니다. 그것에 집중하며 이 세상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과 땅의 것 사이에는 머뭇거리며 두 가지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아주 단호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하나님을 찾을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위의 것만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해 새 생명을 얻었다면 새 사고방식을 가지고 오직 모든 문제에 있어, 모든 거짓된 공격에 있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하고 위의 것만을 가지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그것을 믿으며 주의 말씀만을 묵상하며 나가야 합니다. 새 생명을 얻는 자는 죄악을 버리며 새 삶을 살아갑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이 새로운 사고방식은 땅에 있는 육체의 욕망을 따라 그 욕망으로 죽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죄악을 벗어버리는 이 새로운 생활 방식으로 이어져야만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죽여야 할 이 육체의 욕망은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인데 이것들은 이 성적 타락과 관련된 죄악들입니다.
이러한 죄악을 저지르는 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우상숭배자와 다를 바 없으며 엄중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성적 타락은 또한 이 영적 타락에서 나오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골로새서가 기록된 그 당시나 이 설교를 하고 있는 이 시대나 모두 성적으로 매우 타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도 많이 타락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타락에 동요되지 않도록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날마다 죄를 죽이는데 힘쓰며 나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8절에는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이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이 부끄러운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들은 미움과 관련된 이 죄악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 전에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며 아프게 했으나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기쁘게 해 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적 타락은 하나님으로부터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영적 타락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부정한 모든 것들, 분함이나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또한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나오는 그런 악한 것들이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났을 때 나오는 그러한 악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새 사람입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을 입어야만 합니다. 이 새 사람을 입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다시 말해서 결승점을 향해 계속 달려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누구든지 차별 없이 일평생 거룩함에 힘써야 하며 거룩하신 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늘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니 서로 서로 이제 거짓말하지 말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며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지는 새 사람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새 생명을 얻어 새 삶을 살아간다면 이전에 지나간 것을 다시 찾지 말아야만 합니다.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자꾸만 땅의 것을 생각하면서 이전에 행했던 악한 일을 반복하는 악순환을 이제는 끊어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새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옛 사람에서 벗어나 이젠 새 사람으로서 새로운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다시금 돌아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된 교사로부터 우리 이겨나간 이제는 우리의 삶에서 이제 내부로부터 오는 그런 악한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길 원합니다. 영적인 타락으로부터 성적 타락이 나타나며 악한 것들이 아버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휘둘리며 그 악을 행하는 자로 그의 악의 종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며 주의 말씀으로 적용하여 주의 말씀으로 나 자신이 먼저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여 감동이 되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부족함 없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